예, 이곳 저수지 어, 물색과 수초 여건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야, 다른 저수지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낚시를 해야 될 듯 합니다. 예, 바람이 몹시 불어서 잠시 캐스팅을 멈추고 있습니다. 어, 오 점 육 칸대의 찌가 낚싯대 반 이상이 넘어가는데요. 수심대가 약 한 오 미터 정도로 상당히 뭐 깊은 수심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뭐 상당히 쌀쌀한 날씨인데요. 어, 밤에 뭐 대류가 일어나서 붕어가 연안으로 붙을지 아니면 봄바닥에 그냥 있을지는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 날씨 조건으로는 연안으로 붙을 확률이 높지만은 어, 물색이 약간 뻘물기와 수초 삭은 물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바닥에도 입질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에, 이제 바람이 조금 잦아듭니다. 뭐 캐스팅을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붕어가 아주 작습니다. 어, 후레쉬를 켜고 붕어 사이즈를 확인하기에도 민망한 사이즈입니다. 바로 뭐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일곱 지급 되는 붕어가 한 수 나와 주었습니다. 어, 계속 이제 가쪽으로 입질이 붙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가 되었는데요.
어, 삼짐승 한 마리가 내려와서 그런지 몰라도 동네 개들이 마구 짖어대고 있습니다. 개들이 짖을 때는 입질이 조금 뜸한 경우가 많이 발생되는데요. 어, 열두 시까지 좌우측 연안으로 형성한 낚싯대에서는 어, 잔챙이급 붕어들이 미끼 건드림이 있는, 있는데 어, 수심이 오 미터 이상 나오는 곳에서는 아직 찌의 미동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옥내림 낚시를 뭐 구사하고 있는데요. 어, 미끼를 지렁이 하나와 옥수수 하나로 어, 이렇게 두 바늘 채비에 지렁이 한 개, 옥수수 한 개를 사용해서 미끼를 교체하고 어, 후반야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안에는 붕어가 붙지 않았습니다. 수심 오 미터에서 나온 중형 월척이 한 수 나와 주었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허리급은 되지 않고요. 삼십오가 조금 안되는 삼십사 센티미터의 붕어입니다. 어, 뭐 토종 붕어답게 상당히 뭐 미끈한 체구와 적당한 빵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야, 뭐 예쁜 붕어 한 마리를 오늘 구경하는 것에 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밤새 입질이 없었습니다. 어, 미끼를 지금 새로 교체를 다 하고요. 어, 신기일전에서 좋은 붕어 한 마리를 더 구경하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 예, 원래 기록 경신을 했습니다. 최소 기록 경신인데요. 야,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아주 뭐 앙탈진 작은 붕어입니다. 최소 기록 경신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귀여운 녀석인데 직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크라. 예, 대를 접으면서 마지막 말을 남기려고 합니다. 어, 대류가 분명히 나타난 밤, 이렇게 수온이 많이 오른 밤이었는데요. 어, 가을철에 나타나는 물색, 어, 태풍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려서 어, 뻘물이 가라앉지 않는 상황, 그리고 또 하나 어, 수초가 삭아가는 물색, 지금 뭐 뻘물이라 그러죠. 뻘물과 수초 삭는 물색이 조화돼서 어, 황토빛 물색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조건에서는 붕어가 연한 회유를 잘 하지 않는 그러한 특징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좌우측으로 편성된 일 점 오 미터 수심을 노린 뭐 간낚시에서는요, 뭐 아침부터 뭐 밤부터 아침까지 계속 어, 잔챙이급 붕어만 어, 계속 입질을 해 주었고요. 미끼 건드림도 상당히 많았고 어, 미끼 손상도 상당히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깊은 수심대에는 그에 반해서 입질이 뜸했는데요. 어, 지렁이 미끼로 교체를 하고 뭐 양바늘에 지렁이 하나, 옥수수 하나를 끼워서 이렇게 낚시를 해서 어, 새벽 두 시경에 어, 뭐 오 미터 수심 오 점 육 칸대에서 뭐 중형 월척을 한수 만난 그런 조행이었습니다. 야, 참 시월달 아주 뭐 대물 시즌인데요. 예, 사자급 붕어를 좀 기대를 했지만은 뭐 그렇게 좋지 않는 저수지 여건 속에서 어, 중형 월척을 한수 만나는 것에 어, 나름 만족을 하고요. 예, 금일 조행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